자, 반갑습니다. 한국남자 종맨입니다. 오늘은 우리 언냐들이 말하는 비혼 선언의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요. 일단 비혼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게 대충 아는 거 말고 비혼의 진짜 정확한 정의를 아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뭐 대충 결혼 안 하는 게 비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그렇게 정확한 정의는 아니에요. 어, 비혼의 정확한 정의는 이렇습니다. 외모가 매력적이지 못한 여자, 그 중에서도 특히 고도비만 혹은 초고도비만의 돼지 뚱땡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남자를 만날 수가 없으니까 뭐 화장도 해보고 다이어트도 해보고 진짜 남자를 어떻게든 만나보기 위해 별이 별짓을 다 해봐도 결국에 남자를 만날 수도 없고 결혼을 할 수도 없으니까 어 나는 그냥 남자 안 만날 건데? 내 의지로 내 선택으로 남자랑 결혼 안 하는 건데? 어 이렇게 정신승리하는 걸 이제 비혼이라고 해요. 제가 뭐 비혼을 선언한 여러 페미니스트들을 봤지만 단 한 사람만을 제외하고는 다 이 정의에 부합하더라고요. 어, 예전에도 얘기를 했는데 바로 베리나, 제가 유일하게 존경하는 페미니스트이기도 하고 어, 이분은 진짜 마음만 먹으면은 남자들을 얼마든지 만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의 의지로 그리고 본인의 선택으로 비혼을 결정하신 분입니다. 어, 진정한 의미의 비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제가 이렇게 말하면은 베리나를 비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게 제가 아무 근거 없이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베리나의 영상을 보면은 이런 말을 들어봤대요. 너는 꾸미면 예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분은 꾸미면은 예쁜 분이에요. 예쁘기 때문에 당연히 남자를 만날 수 있겠죠. 그럼 뭐 꾸며야만 예쁘냐 하면은 그것도 아닙니다. 어, 현재 꾸미지 않고 수수하게 탈코르셋 하신 지금의 모습으로도 어, 이렇게 인스타로 접근하는 남자들이 많다고 하니까 어, 이분의 인기에 대해서는 굳이 더 말을 할 필요가 없죠. 근데 이분 말고 비혼 선언한 사람 중에 모톤이 아니라 진짜 비혼인 사람, 어, 글쎄요, 저는 아직 못 본 것 같습니다. 비혼 말고 포비라는 개념이 또 있어요. 어, 정확히는 포비 안에 이제 비혼이 포함되는데 이게 다 일맥상통합니다. 비혼, 비출산, 비섹스, 비연애. 결혼이냐 출산이냐 뭐 섹스냐 연애냐 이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본질은 같습니다. 본질적으로는 못하는데 정신승리하는 거예요. 정신승리이기 때문에 그 비혼 당사자 본인들은 본인들이 비혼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이유들을 갖다 붙입니다. 왜냐하면 정신승리니까. 어, 그걸 인정해버리면은 정신승리가 아닌 게 되죠. 어, 그래서 대체 뭐라고 정신승리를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예, 비혼 여성 공동체라는 커뮤니티가 있답니다. 어, 비혼 여성들은 공동체가 없으면은 혼자서는 못 사나봐요. 내가 비혼, 반혼의 삶을 선택한 이유, 비혼 여성 삼백 명에게 물었습니다. 나답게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요. 자, 이거는 딱히 뭐라고 할 말이 없죠. 그냥 자기는 혼자 사는 게 편하다는데 이걸 가지고 뭐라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점점 정신승리가 더 심해집니다.
여성을 대상으로 한 수많은 남성 범죄와 이면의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신뢰가 완전히 깨져버렸고 같이 산다는 건 이제 상상조차 불가능합니다. 자, 이 논리대로라면은 전국의 어린이집은 다 문을 닫아야 돼요. 아동을 대상으로 한 여성 선생님들의 폭력을 보게 되면서 신뢰가 완전히 깨져버렸거든요. 데이트 폭력, 가정폭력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남자를 왜 만나야 할까요? 결혼 시 경력 단절, 독박 육아의 위험을 감수하며 남자의 똥팬티를 빠는 삶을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남자의 아내로만 치부되는 삶이 싫고 나는 나로서 살아가고 싶기에 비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물론 본인의 꿈을 위해서 결혼을 포기할 수는 있어요. 결혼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니까. 어, 근데 그거를 괜히 남자 탓하면서 데이트 폭력이니 가정폭력이니 어, 이런 허수아비 세워놓고 정신승리하는 거는 좋지 않아 보여요. 수십 년간 꿈을 위해서 노력했는데 여자라는 이유로 출산을 강요받고 집에 갇혀서 살림받는 게 싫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당연하게 반혼을 결심하고 있습니다. 여성이 가부장제에 속하지 않으면 받는 차별을 알고 미디어에서 주입하는 가부장제의 합리화를 알고 결혼 후의 여성은 더욱 사람 취급 못 받는 것을 알아요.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 반혼을 결심했습니다. 어, 지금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자꾸 나오는 말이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래요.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 비혼을 결정했답니다. 어, 바꿔 말하면은 결혼을 하게 되면은 사람답게 못 산다는 얘기죠. 어, 근데 결혼을 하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상당수의 정상적인 사람들이 그렇죠. 다른 사람들은 다 결혼하고 잘 살고 있는데 왜 자꾸 이 사람들은 결혼하면 사람답게 살지 못한다고 하는 걸까요? 아, 왜긴 정신승리니까 그렇지. 정신승리에는 무슨 논리적인 이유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갖다 붙이면 끝이야. 그게 정신승리입니다. 아니 뭐 진짜 매력 있는 여자가 비혼 선언하는 거 봤습니까? 아, 매력 있는 여자가 결혼을 안 할 순 있어. 어, 왜냐면 결혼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니까. 어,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막 구차하게 본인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 결혼을 하면 여자가 손해보는 이유, 어, 내가 비혼을 결심한 이유, 어, 이런 식으로 정신승리 안 해요. 그럴 필요가 없거든. 어, 왜냐면 이런 사람들은 진짜 본인들의 선택에 의해 결혼을 안 한 거니까. 어, 근데 니들은 아니라니까? 니들이 하는 거는 비혼이 아니라 모톤이고 정신승리예요. 그냥 비혼이면 비혼인 거지 뭐 자꾸 이유를 갖다 붙여. 어, 근데 이렇게 영상을 끝내버리면은 또 우리 언니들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 여자들이 그냥 비혼하겠다는데 한남들 뭐가 자꾸 그렇게 무서워서 비판을 하냐. 뭐 나름대로의 이유로 비혼을 까고 있지만 사실 속내는 여자들이 안 만나줄까봐 두려운 게 아니냐. 어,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쿵쾅이 언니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언니들을 위해서 팩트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끝낼게요. 결혼정보회사 회원들 비율을 보면은 여자가 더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라고.